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잎이 비교적 넓고요. 어, 대표적인 고급 나물 약초 어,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우선 쌉싸름한 맛과 아, 독특한 향미가 은은한 곰취입니다. 아, 이 곰취는 아, 곰이 좋아하는 식물이란 뜻이 있고요. 어, 또한 이 큰 잎이 어, 둥글넓적한 곰의 발바닥처럼 생겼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아, 이 곰취는 아, 깊은 산에 습기가 있는 곳에 자생합니다. 아, 크게는 일 미터 이상까지도 어, 크게 자라고요. 어, 칠월에서 구월에 아, 노란 꽃방망이 형태의 에, 꽃이 핍니다. 근데 이 곰취는 아, 이 큰 잎이 어, 심장 모양으로 이렇게 둥글었습니다. 어, 앞면의 색이 이렇고요. 어, 뒷면을 보시면 이렇습니다. 약간 윤기가 있으면서 어, 엷은 녹색입니다. 앞에는 짙은 녹색이고요. 이렇습니다. 아, 이 곰취 잎줄기를 보면은 어, B자형이고요. 어, 이렇게 B자형으로 골이 져 있고, 어, 이렇게 갈색의 줄무늬가 두 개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아, 골이 진 양옆으로 어, 이런 줄무늬가 있습니다. 요게 곰취의 특징입니다. 네, 이 곰취는 생쌈이 좋은데요. 아, 특히 고기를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어, 맛도 좋고 어, 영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. 아, 그 밖에도 무침이나 김치, 튀김, 아, 장아찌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 곰취는 어, 생약을 호로칠이라고 합니다. 아, 뿌리를 주약재로 쓰고 어, 맛은 달고 맵고 따뜻한 성질입니다. 네, 이 곰취에는 아, 양질의 섬유질이 아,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. 어, 생쌈으로 먹으면 어, 장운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어, 변비에 좋고요. 또 베타카로틴, 어, 비타민씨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어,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를 억제하는 데 특효입니다. 아, 활혈의 작용이 있어서 어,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. 어, 근육 통증 등 각종 통증을 없애줍니다. 아, 아, 또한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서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. 아, 간 기능을 활성화해서 어, 간 질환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아, 기침과 해수, 기관지 염증 등 기관지 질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이 식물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죠? 아, 이 식물도 같은 국화과의 참취입니다. 아, 많은 취 종류가 있지만 어, 취나물 중에 으뜸이라는 의미의 어, 이름입니다. 아, 요즘 곰취가 유명해졌는데요. 아, 사실 저는 어, 곰취도 좋지만 이 참취가 향이 더 좋고요. 향이 아주 독특합니다. 아, 맛도 더 좋습니다. 어, 다만 이 참취는 어, 이 잎을 만져보면은요, 어, 뒷면도 그렇고요. 특히 이 앞면이 어, 까칠까칠한 느낌이 듭니다. 아, 이 털이 많아서 생쌈으로 먹으면 맛은 좋지만 아, 곰취에 비해서 어, 식감이 좀 까칠한 느낌이 듭니다. 아, 그러나 이 참취에는 어, 줄기에 어, 이렇게 털이 없고 아주 맑습니다. 어, 이 연한 줄기를 어, 꺾어서 어, 이렇게 좀 씹어보면은 아주 그 향이 좋고요. 어, 맛이 좋습니다. 어, 이 잎을 보시면은 어, 곰취에 비해서 어, 이렇게 어, 같은 심장형이지만 뾰족하고요. 어, 요 잎자루를 둘러싼 날개가 보입니다. 아, 요게 참취의 특징입니다. 네, 이 참취도 부드러운 잎을 어, 생쌈으로 먹으면 좋고요. 어, 그 밖에도 무침, 어, 또 묵나물 볶음, 어, 된장국 등으로 이용하면 좋습니다. 아, 옛날에 그 정월 대보름에 아, 묵나물로 먹던 어, 대표적인 나물이 어, 이 참취입니다. 아, 이 참취에는 어, 단백질과 당질, 아, 베타카로틴, 비타민 에이, 비, 씨, 아미노산, 엽산, 아, 칼륨, 칼슘, 철분 등 어, 각종 무기질이 풍부합니다. 어, 이 참취는 생약을 어, 동풍채라고 합니다. 아, 뿌리와 지상부를 약재로 쓰고요. 어, 약성은 달고 찬성질입니다.
네, 이 참취는 아, 활혈작용이 있어서 어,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합니다. 아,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어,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요. 어, 질병의 원인이 되는 몸속의 각종 염증을 어, 없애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아, 노화를 늦춰주고요. 어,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어, 고혈압 같은 생활습관병을 예방합니다. 아, 근골 동통 등 몸의 통증을 없애는 데 좋고요. 아, 감기, 인후염, 아, 장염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이 식물도 국화과 식물입니다. 아, 취처럼 생겼는데 아, 이것은 멸가치입니다. 아, 이명을 개머위 또는 명가지, 옹치로 부르고요. 아, 나물과 약재로 이용하는 식물입니다. 아, 이 멸가치도 생쌈으로 먹을 수 있는데 아, 상당히 씁니다. 아, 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, 이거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잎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네, 이 멸가치는 생약을 어, 선경채 또는 야로라고 합니다. 아, 약재로서의 맛은 어, 약간 쓰고 서늘한 성질입니다. 아, 이 멸가치는 종기를 삭이는 소종, 어, 기침을 멈추는 지해, 오줌을 잘 나가게 하는 이뇨, 어, 어혈을 흩어지게 하는 산허의 효능이 있습니다. 아, 기침과 천식, 온기와 악창, 아, 소변불통, 수종, 산후복통 등의 효능이 있는 약재입니다. 네, 지금 이 참취와 아, 옆에서 자라고 있는 이 식물은 아, 섬쑥부쟁이입니다. 아, 쑥부쟁이 종류 중에서 쓰지 않아서 어, 생쌈으로 먹을 수 있는 어, 맛과 향이 좋은 나물 약초입니다. 아, 이 섬쑥부쟁이는 어, 전초에 털이 없습니다. 아, 이 뒷면이 이렇게 윤기가 있고요. 아, 앞면에도 털이 없습니다. 아주 부드럽습니다. 아, 생쌈이 특히 맛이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나물무침, 아, 볶음, 아, 묵나물, 된장국, 아, 발효액, 장아찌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 섬쑥부쟁이는 생약을 어, 산백국이라고 합니다. 아, 비타민 에이, 비, 씨가 풍부합니다. 아, 가래를 삭이고 어, 기침, 감기 등의 효과가 좋은데 어, 호흡기 기능을 강화하는 데 특효인 약초입니다. 아, 기관지염과 인후염, 아, 편도선염 등 아, 기관지염증에 효과가 있는 어, 나물 약초입니다.
네, 잎이 반질반질 윤이 나는 이 식물은 아, 섬초롱꽃입니다. 아, 초롱꽃과의 다년초고요. 어, 나물 맛이 아주 좋은 나물 약초입니다. 어, 쌈이나 샐러드로 먹어도 되고요. 데쳐서 무치면 어, 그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. 아, 장아찌나 발효액을 담가도 좋습니다. 네, 여기는 섬초롱꽃에 아, 무늬가 들어가고 있네요. 아, 이 섬초롱꽃은 생약을 자반풍령초라고 합니다. 아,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고요. 아, 피를 맑게 하고 아, 해독작용과 아, 인후염 등 염증에 좋고요. 어, 폐결핵에 효능이 있는 어, 약초입니다. 아, 여러분 오늘은 어, 곰취를 비롯해서 어, 잎이 넓은 나물약초 몇 가지 알아봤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